안녕하세요. 지금 이어서 당뇨하겠습니다. 인슐린은 췌장, 링게르 한섬이라고 있어요. 링게르 한섬에서 분비돼서 식후 혈당 낮추기 기능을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인슐린이 뭐 넘치거나 너무 적거나 이렇게 이제 바란스가 깨지면서 소변으로 남초게 된, 이제 넘쳐서 나오는 병이 병적으로 나오는 게 당뇨거든요. 근데 우리 여러분들이 당화혈색소도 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에 계속 이렇게 체크해서 관리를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러한 어떠한 현상은 저는 미네랄하고 비타민이 우리 몸에 흡수를 해야 되는 거지 내 몸에서 만들어지는 거는 절대로 만들어지지 않아요. 알부민과 비타민과 미네랄입니다. 근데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내 체질을 맞춰서 필요한 우리 생약협회에 다 검증받은 약초로 16가지 정도 베이스 깔고, 그 다음에 곡물, 이거는 다 배아 씨만 씁니다. 8가지. 그 다음에 야채는 한 16가지 쓰는 것 같아요. 그게 미네랄과 비타민과 알부민이 충분히 들어있는 야채를 쓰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수분과 평정을 유지시켜주는 게 뭐예요? 미네랄이잖아요. 그래서 당뇨가 계속 이렇게 정말 나오신 분이 너무 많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거든 내 몸에 맞게 먹으면 아무리 많이 먹어도 체하는 법이 없습니다. 다 대사가 되는 거거든요. 거기에서도 내가 대사가 잘할 수 있는 거, 미네랄, 비타민이 충분한 야채를 선별해서 먹기 좋게, 제가 밥이에요. 먹기 좋게 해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래요. 이거 먹으니까 배가 불러서 밥 먹을 필요가 없네. 근데 굳이 배 부르는데 드실 필요는 없잖아요. 그게 에너지거든요. 그래서 우리 인구 중에, 우리나라 인구 중에 2010년 정도에 350만 명이니까 지금은 한 2배 정도 당뇨가 됐거든요. 발생했거든요. 지금 바로 이어서 당뇨 세 번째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